어, 어, 시장님.
수고했어요. 수고했어요.
아유.
어. 근데 사격 그거 보니까 그 십 점짜리가 그 점 하나 돼. 그거 눈 나쁜 사람은 그 보이지도 않겠더라.
앞에 렌즈가 달려 있어서.
음.
좀 크게 보여요? 음. 아, 또 그 내가 보니 신기하더라.
맞습니다.
실제로 보니까 점 하나더라고. 볼펜으로 딱 찍어놔 점 하나더라고.
그렇죠. 예.
그거 들어가야지 십 점이지.
이 반효진 선수하고 성승민 선수는 대구 최고 이 학년이고 요 졸업했고요.
음.
이건 오성고등학교 출신이고 그렇습니다.
음.
펜싱.
보성고등학교에서 펜싱부가 있어요?
예, 있습니다.
음.
잘합니다. 안 그래도 큰일 났습니다. 원래 이제 제대하고 이제 우리 대구 이제 대구 시청팀으로 들어오기로 했는데 다른 시에서 지금 빼들어 가려고 지금 난리입니다, 지금.
응. 뭐 그렇겠지.
<laughs>
응. 돈 많이 주는 데가.
잡아주셔야지 돈 많은데 가라가면 왜 합니까?
나는 그 고집 안 해. 그 고집 안 해.
대구에 있고 싶은데.
본인이 미래를 보고.
대구에 있고 싶다고 본인도 대구에 있고 싶다 그러고 우리 구봉길 선수도 맹 오성고등학교 출신인데 이번에 맹 펜싱 금메달
그래서
음.
땄거든요.
음.
거긴 지금 경기도, 어, 경기도죠. 서울, 어, 서울팀에 가 있는데 그 선수도 지금 대구에 오고 싶어 하거든요.
내 반효진 선수 하는 거 보고 대구 사격장을 내년에 국제 대회를 치를 수 있게 만들 거예요.
네, 감사합니다.
어, 그 사격장을 지금 국제대회 치를 수 있는 게 서울 태릉 사격장하고 그다음 창원.
창원, 창원에도, 예, 하고 대구하고 그렇습니다.
음. 근데 창원 사격장은 내가 경남지사 할 때도 봤는데 그 주위에 민원이 많아.
음,
민원이 많아가지고 좀 말이 많아. 근데 대구 사격장은 민원이 없잖아.
어, 예, 맞습니다.
그래서 대구 사격장을 지금 문체부하고 협의 중이야.
음,
문체부하고 바로 협의해서 내년부터 대대적인 개보수 작업을 해가지고 국제 이제 반 선수가 그 사격하러 창원으로 가나?
어, 시합 열리는 지역이 매번 다 달라가지고 창원도 가고
연습은 어디서 해요?
연습은 이제 대구 최고 사격장에서 해요.
음, 대구 최고의, 음, 세계에서.
창원에서. 세계선수권. 어, 세계선수권 사격대회를 대구에서 지금 유치하려고 그래요. 반효진 덕분이야.
감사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예산도 내년부터는 편성하고, 어, 문체부하고 본격적으로 협력해서 하려고 그래. 근데 금메달 따면 돈을 많이 줘야 되는데 상금을. 시에 예산이 없어. 조금씩밖에 못 주지.
예.
응? 그 이해해.
아, 네.
우리 성승민 선수는 진짜 동메달이라도 정말 값집니다.
그러니까 처음이라면서.
근데 오종 다섯 개 종목을, 예.
네.
예. 펜싱, 뭐 수영, 사격 다 하거든요.
그러면 어디에 소속이요?
저 한체대.
한 체대 있는데 명 우리 소속으로 전국체전 나오고 다 합니다.
어. 음, 언제 졸업해요?
예.
저 이십오 년이요.
그럼 내년에 졸업하고 이리 와요.
네.
어.
지, 지금 현재도 우리 시청에서 지금 관리하고 있습니다.
그래.
우리 시청팀에서.
음. 자네도 대구 와.
예. 저는 오고 싶은데 이제
<laughs> 하고 싶은데.
응?
저희 대구 펜싱이 다른 지역에 비해서 좀 많이 열악한 환경에서 좀 하고 있거든요.
그래.
그런 다른 지역은 이제 감독 선수 다 포함해서 여덟 명, 아홉 명씩 있는데 저희는 감독님 포함해서 네 명입니다.
네 명이야.
그런데 이제 상금이나 이런 것도 다른 지역에 비해서 많이 좀 적고.
이거 담당이 체육국장이야?
예.
잘 노네.
좀 우리 자해가 안 그래도 구본길 선수까지도 오겠다 그러거든요.
잘 노네.
지금 구본길 선수도 지금 오겠다 그러니까 그럼 우리 오성고등학교 출신들 다 우리 우리 팀으로 만들면은 좋죠.
그렇지. 잘하면 해봐. 한 체대만 가나, 안 그러면 다른 대학도 가나?
대학교를 갈지 아니면 실업팀을 갈지 아직 결정을 못했어요.
대학에 가요. 응? 졸업하고 실업팀 가는 것보다 대학에 가요. 대학에서 캠퍼스 생활 해봐요. 그게 맞습니다. 그래. 그 문체국장이 잘 관리해.
예, 알겠습니다.
뭐 불편한 거 있으면 알아보고.
예.
당장은 이제 사격은 우리가 요 새로 개보수 하기로 했으니까
네.
해가지고 할 텐데. 그래요. 축하합니다. 자, 음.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그래. 잘해요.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그래.
예.
선생님 수고했어요.